애국동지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초등학생도 학교 선생님한테 일러 고자질 할 때는 자기들이 그 다음에 자기도 혼이 날까 날까 생각하고 고자질 합니다. 그러나 이 청와대 재앙이라는 사람은 자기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지난번 5.18 행사 때 자유한국당을 독재자의 후예들이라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면 자기들이 굽신굽신하는 북계의 김정은이는 독재자 중에서도 전 세계에서 가장 악랄한 독재자, 그 독재자에게 굽신굽신하는 주사파 인간들은 누구의 후예입니까, 여러분? 개돼지의 후예입니까? 개돼지는 너무 순진한 표현 아닙니까? 자유한국당의 자한당의 그나마 정신인지 국회의원 한 명이 남로당의 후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부창부수라고 손혜원의 친구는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에게 악수도 안 하고 인사도 안 하고 건네뛰었습니다. 이게 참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일이지만 거기에 또 그 대접 받으려고 정통 보수파를 살리겠다고 하는 교환이라는 사람은 손을 두 주먹을 붉게 잡고 아래 위로 흔들면서 님을 위한 행진곡을 따라 불렀습니다. 그렇다고 99% 동네가 98% 될 일도 없구만은 집토끼나 지대로 챙길 일이지 머저리 같은 인간들이 집토끼도 못 챙기는 주제에 산토끼 잡겠다고 헛짓을 하니 그것이 통할 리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나주훈 동지께서 10년 또 지난 자기 마누라 뇌물 받아 묵은 거 부끄러워서 뒤진 사람한테 지금도 거기 가서 우려먹는데 이거를 자유한국당 인간들이 제대로 비판조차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종북 좌빨놈들은 김대중 씨와 노무현 씨에게 그래도 배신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죽고 나도 평생을 빨아먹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자유한국당 이 얼빵한 인간들은 자기 멀쩡한 자기 주인을 배신하고 자기 주인을 감옥에 보내놓고 나니 거기에 대한 반성도 한마디 없으니 자기들이 갈 곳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데도 불구하고 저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최근에 이 조선일보마저도 논조를 보십시오. 지난주에 청와대 하야하라 말이 나오더니 다시 최근의 논조는 문재인을 까는 척하면서 또 박근혜 대통령을 잊고 가자고 작당을 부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노성근 현직 차장검사에 관련된 것을 서초경찰서에 고발 조치했듯이 그 이후에 다시 우리 애국 동지들이 밝혀낸 사항을 여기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을 들은 조선일보 관계자들은 눈만 깜빡깜빡 거리지 말고 이제는 너희들이 좀 직접 조사를 하고 직접 기사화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2016년 10월 24일 저녁 7시경 JTBC에서 검찰 측으로 넘겼다 한 테블릿 PC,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것은 2015년 저녁 5시경 검찰 포렌식 했는 것까지가 저희들이 밝혀졌고, 그 이후에 조작건은 이미 수차례 이야기했는 것이고, 그러면 2016년 10월 24일 JTBC가 검찰에게 넘긴 후 약 그 다음날 오후 5시까지 20시간 동안 벌어진 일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그 22시간 동안에도 테블릿 PC는 계속 생성과 삭제가 반복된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다시 서초경찰서에 추가 증거 자료로 제출하기 위해서 검토를 해봤는데 거기에 맹점이 있습니다. 이 발뺌의 명수 쓰레기들이 대표적인 언론 쓰레기 JTBC와 검찰이 짜고 JTBC 측에서 검찰에 넘길 때 테블릿 PC 전원이 켜진 줄 모르고 넘겼다고 할 경우와 검찰이 그 장문을 받을 때 전원이 켜진 걸 확인하지 않고 받았다고 오리발을 내밀 경우 그 기한 내에 것을 또 우리가 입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검토가 필요해서 지금 보류 중에 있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하면 머리가 박힌 기자들이라면 자기들 스스로 이것을 파헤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민단체가 그 엄청난 일을 밝혀주는데도 불구하고 조선일보는 지금까지 단 한 줄의 기사도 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애국자, 지금 법정투쟁 중에는 애국 동지의 항소심 의견서에 나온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세계 OECD 국가, 세계 10대 경제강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언론의 자유가 보장된 이 나라에서 이런 엄청난 일이 벌어진데도 한 줄도 읊지 못하는 쓰레기 언론들, 검찰이 불러주는 대로 받아쓰고 이 엄청난 사건을 덮으려고 하는 이 언론들이 정말 이 양심 있는 언론들입니까, 여러분? 검찰이 불러주는 대로 받아쓰려고 하면은 대서방에 대서소에 대서방을 하는 것이 낫지 무슨 신문사니 일본이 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조선일보 관계자 여러분, 이 엄청난 역적 행위를 오늘부로 다시 한번 심도 있게 여러분들께서 조사해서 언론화 기사에 보도해 주기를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다음 주에 이 기자회견 장소를 현재의 계획으로서는 서초경찰서에 현직 검찰 제2테블릿 PC 조작 사건에 공모한 현직 검찰 고발건을 신속히 조사해 주기를 촉구하면서 현재 계획으로는 서초경찰서에 갈 계획입니다. 그 이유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이 검찰들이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시 서울경찰청을 함바 비리니 뭐니 십몇 년 전의 사건을 들춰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머저리 같은 한심한 경찰들에게 이 엄청난 함바 비리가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망국의 길로 가는 역적모의에 동참한 검찰 사건을 신속히 조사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서초경찰서로 갈 계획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 오후 4시는 별도의 공지가 없으면 서초경찰서로 가겠습니다. 애국동지 여러분, 더운 날 수고하셨고 지금부터 이왕에 하는 김에 조금 전에 약속한 대로 동아일보 앞까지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